네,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서울 문산 민자 고속도로에 대해 고양 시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때문에 오히려 교통체증이 더 심해질 우려가 있다며 반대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의정부지국에서 송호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35.6km 구간의 서울문산고속도로 현재 실시 설계가 진행 중입니다만은 전체 구간의 절반이 넘는 고양시의 주민 피해를 제대로 고려하지 않았다. 이런 불만이 높습니다. 화면 보시죠. 고양시 화정 행신 성사지구에서 자유로로 진입하는 권율대로입니다. 서울 문산고속도로가 이 도로로 연결되면 일부 차로가 차단될 예정입니다. 인터체인지와 요금소를 만들기 때문인데 지금처럼 방화대교를 건너려면 4km를 돌아가야 합니다.
6차선 도로를 차단해버리겠다는 거죠. 차단해버리고 여기를 고속도로 연결하겠다는 거죠.
더 뒤쪽에서 4km를 우회해서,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를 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가라는 거야?
여기는 다시 돌아가갖고 행신 IC까지 가서 톨게이트 빼고 돌아가야 한다는 거죠.
우회해서 돈을 내고 가야 되는 거예요. 위 1,100원을 내고.
4km.
고속도로를 민자로 건설하는 만큼 통행료가 비싸질 것이란 우려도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강매산과 국사봉, 견달산 등을 관통해서 고양시의 녹지축을 대부분 훼손하게 되는 것도 시민들의 불만입니다.
지금 뭐 제2자유로도 지금 뭐 돼 있는데 통행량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뭐 문산에서 또 뭐 도로 낸다는 거는 아직은 조금 너무 이른 것 같은데요.
고양시는 정말 산도 없어요. 그런데 정말 예쁜 강매산도 무너지고요. 그리고
고양시도 고속도로가 들어서면 병목 현상으로 강변북로와 자유로의 교통체증이 우려되고 환경 훼손의 우려도 있다면서 국토해양부의 반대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고 계셔서요.
시민들은 민자도로 백지화를 요구하는 서명운동을 벌이면서 주요 도로에서 1인 시위도 계속해 나갈 계획입니다.